네, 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트코, 코스트코 청라점, 청라점에서 네, 예, 양념 돼지갈비, 네, 돼지갈비를 사왔습니다. 네, 한번 맛나게 구워서 감재짱네 식탁에서 맛나게 한번 돼지 양념갈비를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양념 돼지갈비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양념 돼지갈비입니다. 네, 국내산 양념 돼지갈비. 코스트코, 코스트코 청라점, 청라점이 오픈했습니다. 오픈해가지고 매장 구경도 할 겸 오늘 탐방을 가가지고 사온 겁니다. 네, 한번 양념 돼지갈비 맛나게, 맛나게 해서, 맛나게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나게, 자, 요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양념 돼지갈비가 아주, 자, 맛나게, 맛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자, 감재짱네 식탁에서, 네, 만들어 먹는, 네, 음식. 오늘은 코스트코, 코스트코 청라점에서 양념 돼지갈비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구워 먹습니다. 네. 자, 양념 돼지갈비 아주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자, 맛나겠죠? 네. 자, 아, 맛있는 냄새 나네요. 자, 오늘은 양념 돼지갈비로 저녁을 맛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맛나게, 맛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자, 코스트코, 코스트코표 양념 돼지갈비입니다. 양념 돼지갈비 맛나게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맛있게, 맛있게 아주 노릿노릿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아. 양념 돼지갈비 아주 맛있게 구워집니다. 네.
아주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아. 맛나게, 맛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아, 예. 아, 맛있는 소리 나죠? 맛있는 소리, 맛있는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아, 맛나게 구워졌습니다. 네. 야, 맛있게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양념 돼지갈비, 양념 돼지갈비입니다. 네. 코스트코표 양념 돼지갈비입니다. 네. 아주 맛있게 구워졌죠? 자, 맛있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양념 돼지갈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자, 맛있게 생겼죠? 맛있게 한번 야채랑, 야채랑 해서 싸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야채랑 해서 싸 먹겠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감재짱네 식탁에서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